백강초등학교는 여름방학 방과후 학교를 열일곱 개의 다양한 체험 중심 융합형 프로그램 운영으로 학생들이 알차고 즐거운 방학을 보낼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지난 오일부터 일박 이일간 충남학생수련원에서 도내 초등학교 오, 육 학년 학생과 학부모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행복한 동행 북힐링이라는 주제로 책사랑 독서 캠프를 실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팔월 둘째 주 Smart 충남교육 뉴스입니다. 지난해부터 주 오일 수업제가 실시되면서 학생들의 방학 기간이 짧아졌다고 하죠. 학기 내내 방학을 기다린 학생들은 아쉬움이 크겠지만 그만큼 지금 이 시간을 더욱 알차게 보내야겠다는 마음가짐도 들 것 같은데요. 때마침 부여의 한 초등학교에서 즐거운 체험과 배움이 있는 융합형 방과후 학교를 운영해 학생들과 함께 특별한 방학을 보내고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한여름 무더위보다 더 뜨거운 교육에 대한 열정이 피어나고 있는 곳, 지금 만나보시죠. 부여군 규암면 오수리에 자리 잡은 백강초등학교. 이곳은 전교생이 마흔 명에 불과한 소규모 농촌학교인데요. 학교를 방문해보니 뜻밖의 풍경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학교 안에 마련돼 있는 골프 연습장에서 열심히 연습에 집중하고 있는 학생들의 모습인데요. 여름방학이지만 백강초등학교 학생들은 대부분의 시간을 학교에서 보낸다고 합니다. 바로 특별한 방과 후 학교 때문인데요. 백강초등학교는 학생들이 올 여름방학을 알차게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행복공감 오감체험 위켄드를 주제로 열일곱 개의 체험 중심 융합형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여름방학에는 특기적성, 각종 체험활동을 통하여 우리 학생들이 오감체험 행복 공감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열일곱 가지의 다양한 프로그램은 학부모들로부터 많은 호응을 받고 있으며 우리 학생들에게는 좋은 체험의 기회가 되어서 앞으로 진로 활동에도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학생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은 골프 교실. 전교생이 매주 한 시간씩 기본 자세부터 거리감 익히기, 드라이버 등을 배우고 있는데요. 특히 매주 목요일에는 골프 특기반을 운영해 박세리, 최경주 선수 같은 세계적인 골프 선수를 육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골에서 골프채를 만져볼 수 있다는 것도 정말 좋은데 학교에서 이렇게 골프 연습실을 만, 건설해 준 것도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 최경주 선수나 박인비 선수처럼 그런 훌륭한 선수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소득층과 맞벌이 가정을 위해 마련된 돌봄 교실에서는 향초 만들기와 북아트, 음식 만들기 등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놀이와 학습을 통해 배움의 또 다른 즐거움을 깨달아갑니다. 지역 대학생들의 멘토링 활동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저소득층 자녀들의 개별 학습 지도와 진로 상담, 다문화 가정 학생들의 학습 지도와 생활 지도 등 수준별 맞춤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경쾌한 음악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겨봤는데요. 동아리 친구들의 연주가 한창인 이곳은 우쿨렐라 교실. 이렇게 학생들은 자신의 특기와 적성에 맞는 아홉 개의 다양한 동아리를 통해 각자의 재능과 소질을 발견해 나가고 있습니다.
친구들이랑 자율적으로 함께해서 좋았고 우쿨렐레를 열심히 연습해서 가을 학습 발표회 때 멋지게 보여주고 싶어요.
주중에는 특기 적성 프로그램과 학력 향상 교과 통합 프로그램, 주말에는 토요 방과 후 학교와 동아리 활동 프로그램, 테마 돌봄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내 집, 내 가족처럼 편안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늘 노력하고 있는 백강초등학교는 앞으로도 시골 학교에서는 쉽게 경험할 수 없는 다양한 체험 중심의 프로그램 운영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네, 흔히 농어촌 지역의 학교들이 도시에 비해 교육 환경이 좋지 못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백강초등학교를 둘러보니까 그저 고정관념일 뿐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백강초등학교처럼 다양한 체험 교육으로 아이들이 자신의 꿈과 재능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창의적인 교육 문화가 더욱 확산되길 기대해 봅니다. 충남교육청은 지난 오일부터 일박 이일간 충남학생수련원에서 도내 초등학교 오, 육학년 학생과 학부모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행복한 동행 북힐링이라는 주제로 책사랑 독서 캠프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독서 캠프는 리딩맨 독서 미션, 작가와의 만남, 학부모 자녀 간 편지 쓰기, 모둠별 롤링페이퍼 작성, 학부모 특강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으며 특히 작가와의 만남 시간에는 욕의 폐해에 대한 토론을 통해 언어 사용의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김성령 교육과정 과장은 학생과 학부모가 함께하는 이번 캠프가 학생들의 인성교육 강화는 물론 학부모의 자녀 독서 교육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이끌어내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지난 육일 천안중학교와 천안북중학교, 공주교도소 등 여섯 개 고사장에서 이천십삼 년도 제이 회 중입, 고입, 고졸 검정고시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검정고시 지원자는 중입 마흔아홉 명, 고입 삼백오십사 명, 고졸 천사백십일 명 등 총 천팔백십사 명이 시험을 치렀으며 합격자 발표는 오는 이십이일 오전 열 시에 충남교육청 홈페이지를 통해 공고할 예정입니다.
충남과학교육원은 지난 칠 일 대회의실에서 도내 초중고 특수학교 교장, 교감, 교사, 행정실장 및 학교평가 업무 담당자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사 년 학교평가 편람 의견 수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평가 지표별 내용과 척도, 정성평가 보고서 양식 등에 대한 학교 현장의 의견을 수렴해 학교평가의 신뢰도와 타당도를 제고하기 위해 실시된 것으로 이날 수렴된 내용을 반영해 이천십사 년 학교평가 편람을 제작합니다. 충남과학교육원은 교육공동체가 공동사고를 통해 보다 신뢰받고 타당한 학교평가를 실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전국에서 유일하게 이천십사 년도 평가 내용을 사전 안내함으로써 학교 현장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준비를 도울 계획입니다. 이어서 스마트 충남교육뉴스 교육 네트워크. 오늘은 서산의 교육 소식 전해주시기 위해 이윤숙 리포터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윤숙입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덥죠? 주변에 무더위에 지친 체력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기력 회복에는 뭐니 뭐니 해도 서산의 박속낙지가 최고입니다. 특히 딱 이맘때 서산의 새끼낙지가 제철이거든요. 교육과정 여러분들 누구라도 서산을 방문해 주시면 제가 책임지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정말요? 저 요즘 몸과 마음에 좀 활력이 필요했는데 저 다음 주로 예약하겠습니다.
네, 언제든 환영합니다.
네, 쓰러진 소도 벌떡 일어나게 한다고 하죠. 박속 낙지도 먹고 서산 구경도 하고 교육가족 여러분도 서산 여행 한번 계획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제 그럼 오늘 준비한 소식 전해주실까요?
네, 얼마 전 서산교육지원청에 특별한 손님들이 찾아왔는데요. 올해로 십삼 년째 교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특별한 인연의 주인공들 함께 만나보시죠. 서산교육지원청은 한중 간 교육, 학예, 교류 활성화를 위한 협약을 체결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그 일환으로 지난달 이십구일 중국 합비시 교육국 일행 열여섯 명이 서산교육지원청을 방문했습니다. 올해로 십삼 년째 진행되는 양국 교류는 여섯 개 교가 한 팀을 이뤄 사박 오일간의 일정으로 양국을 방문하며 주요 일정으로는 해당 학교 교육활동 참관, 학교 자체 활동 참여, 결연학생 홈스테이, 문화유적지와 관광지 관람 등을 진행합니다. 이번 방문은 교육 문화의 인적, 물적 교류를 통해 교육 경쟁력을 높이고 양국 상호 이해와 우위 증진, 국제화 시대에 대비한 미래형 인재 양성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산초등학교는 지난달 이십삼일 서산시 성현면에 위치한 지역 자동차 공장으로 사, 오, 육 학년 학생 서른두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견학을 다녀왔습니다. 이번 견학은 공정과정 프레젠테이션 설명을 들은 후 공장 내부로 직접 들어가 로봇이 차체 부품들을 옮기고 조립하는 과정과 도장 작업을 거쳐 자동차가 완성되는 전체 과정을 볼 수 있어 학생들의 진로 교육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오산초등학교는 앞으로도 지역에 있는 문화유적지와 기업 견학을 통해 지역에 대한 자부심 함양은 물론 진로교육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산중학교는 지난달 이십육 일 도서관 이용 활성화를 위해 책 속의 명언 찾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 행사는 도서관을 통해 대출한 책에서 기억에 남는 명언을 찾아 메모지에 적고 공모함에 접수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접수된 총 백여 개의 명언은 추첨을 통해 선발된 행운의 주인공이 명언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설회석 교장은 학교 도서관 활성화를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로 인해 학생들이 도서관을 자주 찾게 되어 책과 더욱 친숙해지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이 바로 독서 교육인데요. 모쪼록 평소 스마트폰과 컴퓨터에 빠져있던 우리 학생들이 이번 도서관 행사를 통해 책과 더 친해지길 기대해봅니다.
네, 서산교육은 학생 개개인이 독서를 통해 체험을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계획하고 만들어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서산 교육가족들의 열정이 꼭 좋은 결실을 맺어서 우리 학생들의 독서 교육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다음 소식도 기대하겠습니다. 이윤숙 리포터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는 교육가족들이 가장 기다리시는 코너죠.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시간, 공감 발언대인데요. 이번에는 공감 마이크가 과연 어디로 달려갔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전대초등학교 교사 이소연입니다. 우리 학교는 당진시의 읍지역에 위치한 농촌의 소규모 학교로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서 바른 인성을 갖춘 인재들이 자라나고 있는 배움의 전당입니다. 소규모 학교라는 약점을 오히려 강점으로 살려 학생 개개인의 특성에 맞춘 맞춤 교육을 통해 행복한 배움터로 거듭나기 위해 전 교육가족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도예교실입니다. 전교생이 참여하는 도예교실은 학년 수준에 맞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삼월부터 진행되어 온 방과 후 학교와 함께 칠월부터 학년별 월 일 회 두 시간씩 본교 전대 공방에서 인근의 도예공방 전문 강사님을 모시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본교의 자랑거리인 전대공방은 학생들이 흙을 가까이하며 자연의 넓은 마음을 배우는 장소로 흙으로 만든 물건을 가마에 굽기까지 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요즘 학생들은 이곳에서 도예의 기본부터 차근차근 배우고 있는데요. 올해 도예교실을 마무리할 때쯤이면 학생들의 멋진 작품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도예교실을 통해 우리 아이들은 머릿속의 생각을 손끝으로 옮기는 작업을 통하여 창의력을 기르고 미적 감수성을 함양하는 것은 물론 작품을 완성한 후의 성취감 또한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학기에도 도예교실은 계속 운영될 예정인데요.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이 자신들의 순수하고 때묻지 않은 마음씨만큼이나 아름다운 도자기를 빚으면서 자신들의 꿈을 키워가기를 바랍니다. 지역 주민과 교사, 학부모가 하나 된 교육사랑 울타리 전대초등학교 도예교실로 놀러오세요.
네, 학교 안에 자리 잡은 도예 공방이 이색적인데요. 선배님에게 직접 배울 수 있고 언제든 원할 때 실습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전대초등학교 학생들 참 부럽네요. 이제 장마가 서서히 끝이 나고 본격적인 폭염이 시작되면서 여름철 건강관리에 적신호가 들어왔습니다. 건강은 자신하는 게 아니라고 하죠. 이 정도쯤이야 괜찮겠지? 라고 생각했다가 자칫 큰 코 다칠 수 있으니까요. 무더위와 싸우기보다는 무더위를 피하는 현명한 방법으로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시고요. Smart 충남교육뉴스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